한서 디젤 천 리터 팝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구공육오 팔팔오공. 판매 물품 한서 디젤 천 리터 판매합니다. 주요사항 이천십팔 년식입니다. 대동 트랙터 엔진 장착하여 힘 좋습니다. 판매자 청도 김준우 공일공 구공육오 팔팔오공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일 교환 및 분무기 정비 및 수리 완료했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 가격 천이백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구공육오 팔팔오공. 한서 디젤 천 리터 팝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